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현재 시간 아르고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칠십이 원 들어오면서 이십일 퍼센트가량 급등세를 나오고 있는데요. 갑자기 오늘 급등세를 나왔어요. 제가 지난 시간에 미리 그어놨던 선을 딱 맞고 지금 떨어지지 않고 올라와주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요. 자, 현재 구간도 보면은 저점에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저점을 지켜주는 움직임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데, 아, 페이크 움직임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거래량이 심상치 않아요. 다른 종목들 지금 하락하고 있는데, 자, 아르고 이십일 퍼센트 급등 나왔거든요. 세력이 개입했다라는, 어, 분석으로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꺾이면서 상승을 줄 수가 있겠죠. 지난 사월 달부터 폭등을 나오면서 엄청나게 폭등을 했었죠. 자, 저점에서부터 여기서부터 브리핑 드리기 시작했는데 뭐 천 퍼센트 이상도 쐈습니다. 한 십 일 동안 천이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줬던 아르고 종목 되겠습니다. 아르고도, 어, 세력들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오는 그런 힘이 강하기 때문에 지금도 매수 가능한 포지션이 있겠다. 상승 가능한 그런 포지션이 있기 때문에 현재 박스권의 상단 중단 선에 있겠죠. 박스권 하단을 찍고 주고 다시 상단으로 들어올리지는 그런 과정에 있겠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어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수익권 잡아보셨으면 좋겠는데요. 과거에 여기 구간에 여러 번 맞았었던 구간 이백 원 라인을 돌파해야지만 크게 쏠 수 있겠다라는 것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이백 원 구간을 충분히 돌파해야지만 이런 식으로 치고 올라갈 수 있겠죠. 과거에도 여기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크게 쏘았던 것처럼 동시다발적으로 상승 폭등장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자, 영상 끝까지 보시고 수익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제가 매일 단타를 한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단타를 어떻게 하는 것이냐, 실제로 하는 것이냐 의심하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실제로 제 계좌를 오픈하려고 해요. 제가 오늘 아침에 세이프 종목 여덟 시 반에 잡아드려서 제가 실제로 제가 매수를 했고요. 칠천백삼십만 원 매수해서 현재 삼십 퍼센트가량 급등해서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거든요. 자, 이런 것들 제가 실시간으로 제가 종목 브리핑 다 드리고 있는 이유인데요. 여러분들께 저거 거짓말 안 하고 이런 걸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종목 브리핑 드리는 방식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실제로 제 계좌는 우상향하고 있는데 여덟 시 반에 왜 추천드리는 것이냐, 이제 세력들과 어, 재단에서 이제 나오는 그런 비밀스러운 정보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정보들은 개인들이 알기는 어렵습니다. 재단과 세력들 그리고 트레이더들은 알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인데 일반 개인들은 알기가 어렵죠. 당연히 어렵죠. 그래서 아홉 시에 이제 급등하는 그런 종목들을 제가 미리 잡아두고 있어요. 이런 거 몇 번만 먹어도 시드가 우상향하는 거 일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차트적으로 전문적으로 제가 분석해서 급등 나올 자리들만 잡아서 여러분들께 안전하게 수익을 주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될지도 제가 알려드리고 있죠. 자, 이런 거 비밀스러운 정보과 이제 수익 궁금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실시간 구독자 소통방 열어놨죠.
제가 적은 금액 뭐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이런 거 챌린지 하고 있단 말이에요. 뭐 큰 돈으로 매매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큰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고요. 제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열어둡니다. 자, 여기로 뭐 전화 주셔도 좋지만 도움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구독만 하시면 돼요. 구독했다고 구독 두 글자 문자로 찍어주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구독 두 글자 찍어주시면 아, 구독자구나 하고 제가 운영하는 실시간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재밌게 수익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레이딩뷰라서 아르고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월달에 크게 쐈었죠. 천이백 퍼센트 쐈던 여기 자리를 지금 다시 도전하려고 그 상승 N파동을 그리고 있는 추세가 아니냐라는 분석을 할 수 있겠는데요. 자, 이 N파동이 나와버리면 상승으로 크게 말아 올리면서 한 천 퍼센트 또 수익권 볼 수 있겠죠. 현재 구간에 잡았다 하더라도 약 이백팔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권을 볼 수 있는데 상승 N파동은 더 크게 올라가거든요. 이런 식으로 더 크게 올라가기 때문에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만 상승 추세 유지할 것이라고 분석되고 있어요. 자, 이것을 네 시간 봉으로 내려가 볼게요. 지금 네 시간 봉으로 내려갔을 때 최근에 거래량이 많이 발생됐거든요. 세력이 이미 개입이 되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겠죠. 자, 이것을 내리지 않고 상승으로 말아쳐주기 때문에 상승으로 날아갈 수 있겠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자, 일 분봉으로 내려가 볼게요. 자, 일 분봉 잘 분석을 하는 트레이더도 없지만 전 일 분봉 굉장히 신뢰를 하거든요. 자, 일 분봉 자, 정확하게 네 시에 상승장이 빡 나왔습니다. 일, 이 분 동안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을 하였다는 것은 세력과 누군가의 개입이 시작되었다. 세력이라는 것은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자, 우리는 기껏해서 뭐 백억도 아니죠. 뭐 십억, 일억, 뭐 천만 원, 몇 천만 원 갖고 매매하지만 세력은 천억, 조 단위로 매매를 하거든요. 일 조, 뭐 경 단위로 매매를 하기 때문에 그들이 퍽퍽 사고 퍽퍽 팔면은 차트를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코인에서는 그게 가능하기 때문이죠. 법이 아직 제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크게 세력들이 들어왔다, 그들이 들어왔다는 것을 일 분봉에서 볼 수가 있고, 이 개인들은 이런 거 못 만들어. 절대로 못 만듭니다. 왜? 돈이 세력만큼 있진 않기 때문이죠. 자, 이런 식으로 옆으로 흔들면서 어, 상승장을 유지하려면 거래량이 발생되면서 이런 식으로 사, 들어쳐줘야 되는데 조금은 조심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반성을 할 수 있고요. 현재 꼬리 말고 윗꼬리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브리핑 드리면 한 파동 꺾이면서 이런 식으로 말아 쳐줘야지만 크게 상승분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들어가시는 건 사실 조금 많이 위험한 자리다라고 표현할 수 있고, 한 파동 꺾여야지만 이런 식으로 반등 구간 먹을 수가 있겠어요. 지금 들어가는 것은 세력 개미꼬시기에 당할 수 있다라는 것을 명심을 하셔야 돼요. 왜? 이게 반복됐거든요. 여기 구간도 반복되었죠. 자, 여기 구간도 들어쳐줬다가 하방으로 다 빼버렸죠. 자, 아르고 종목이 개미꼬시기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느냐? 개미 물량을 계속 빨아먹기 위함이죠. 그래서 어, 세력들은 무시무시하거든요. 어, 피말리는 그런 작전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러면 꺾였을 때 요 절반만큼 나왔을 때 다시 상승분을 줄 수 있다라는 분석을 해볼 수 있어요. 이런 것들 안전하게 분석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권을 만들어 드리고 있죠. 이런 식으로 파동 형태가 정확하게 그려지면 브리핑을 드리면서 수익권 왔다고 제가 브리핑을 드리고 있는데요. 실시간으로 종목을 잡아드리면서 수익권까지 안전하게 모셔드리고 있습니다. 자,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열어두는데요. 여기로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구독했다고 구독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소통방에서 정보 다 드리고 있으니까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상승반을 줄 때 이런 식으로 들어 올려지는 상승 추세가 만들어지며 제가 구독자 실시간 소통방에서 수익권 만들어 드리도록 약속 드릴게요. 지금은 위험하다, 요런 개미꽃이기 때문에 사실은 들어가면 안 되는 자리예요. 여러분들 이런 것들 지금 조심하셔야 되는 자리다 라고 알 수 있죠. 진짜 찐 상승을 가려면 앞에처럼 거래량 빵빵빵 터지면서 위로 삼 단 고음까지 날아가야지만 크게 상승할 수 있어요. 지금은 알기가 어려운 그런 자리다. 한 파동이 꺾여야지만 여기와 이 파동에서 잡아서 수익권을 만들 수 있겠죠. 이런 것들 실시간으로 브리핑 드리면서 수익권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상당히 제 개인 연락처로 구독하셨다고 구독 두 글자만 문자로 찍어주시면 되겠네요. 이해가 되셨죠? 자, 계속해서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물려있다, 솔직하게 물려있다 하신 분도 계시겠죠. 평단가가 오백 원, 뭐 육백 원 구간도 계실 거고, 이거 주봉으로 봤을 때 상당히 역사가 긴 차트거든요. 과거에도 오백 원, 육백 원짜리 고점인데 여기 더 갈 줄 알고 지금 샀다가 물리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이거 자 기다리면 탈출 가능한 그런 포지션 오겠지만 육백 원 구간에서는 팔아야 되지 않느냐라고 볼 수 있겠죠. 육백 원에서 칠백 원 구간은 최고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이유인데요. 여기 구간을 과거에도 지금도 못 넘었어요. 상승분을 주더라도 여기 맞고 튕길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본절 찾아 나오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본절 찾아 나온 방법도 제 개인의 평단가에 맞춰서 맞춤 피드백을 드리고 있어요. 어디서 본절을 찾고 나와야 될지 그런 것들 전략적으로 분석해주고 있으니까 수익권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상당히 제 개인 연락처로 구독했다고 구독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네요. 이해하셨죠? 자, 영상 잠깐 멈추시고 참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실시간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오 분 십 분 동안 빠르게 빠르게 변하는 차트와 시장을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구독자 전용 소통방에서 소통 드리면서 수익권 만들어 드리도록 도움 드릴게요. 이해가 되셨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